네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좋은 날 되세요. 아유, 날씨가 많이 서늘해졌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건강하세요. 네, 건강하세요. 네, 건강하세요. 믿음, 소망, 사랑할 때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. 믿음, 소망, 사랑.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, 오늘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날마다 추운 아침에도 나와서 수고하시는 자원봉사자들에게 하나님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돕는 손길에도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.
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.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.